정태근 전 의원님, 이게 이제 미래통합당 당원 입장 말고 약간 평론가적인 시점에서 <laughs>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정의당이 비례연합정당에 참여할 가능성은 제로라고 지금까지 정책위 의장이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비례연합정당에 정의당 없이 참여하는 게 이게 정치적으로 부담은 맞죠. 어떻게 보세요, 이 상황?
아니, 자기들이 하고 싶으면 자기들이 그냥 하면 되지. 그거를 자꾸만 왜 정의당에 강요를 해요. 아니, 정의당이 무슨 민주당의 위성정당이에요. 정의당은 지금 현존하는 정당 중에서 가장 역사도 길고요.
예, 예.
지금 정당 지지율이나 의석수를 봐도 3, 4위에 해당하는 정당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아까 지금 그 분석의 토대를 말씀하셨는데 정의당이 지역구 1석 얻는데요. 그럼 우리 박원석 의장 말고는 다 떨어진다는 소리인데 그런 분석들을 왜 하냐고요.
<laughs> 아, 그 한석이 박원석 의장이었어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지역구 한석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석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시뮬레이션?
더더군다나 저희가 20대 총선 보세요.
예.
20대 총선에서 비례대표 선거할 때 그 당시에 새누리당이 1당을 했고요.
예. 네.
26%인가 얻었고 안철수 대표의 국민의당이 그 다음 2등을 했습니다. 지금 예를 들면 민주당에 실망한 많은 국민들이 그래 비례는 정의당 찍자 이렇게 해서 정의당이 비례대표 득표율 2위 할지 누가 알아요. 그래서 본인들이 지금 이제 이전에 했던 것들에 대해서 말을 거둬들이려니까 자기들 면피하려고 자꾸만 정의당 끌어들이는 일 하지 말아야 되고.
야, 이렇게.